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KiD DIY 티비의 테이프.
Paper입니다.
네, 그리고 이분은 오늘 도와, 오늘 촬영 도와주실 그냥 제 친한 친구입니다. 네.
오늘은 그건 뭘까요?
오늘은 바로 Paper님의 생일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은 제가 생일 선물 개봉과 먹방을 찍어볼 겁니다. 자, 이것은 제가 오늘 테이프님에게 받은 선물입니다.
제가 줬어요.
저 여기에는 젤리들이랑 이런 게 많이 들어있어요. 단짝 친구.
네.
그리고 여기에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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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떤 여, 어떤 여자애가 줬어요.
이것도 다른 친구가.
아, 아닙니다.
어.
그런 건 아닙니다. 일단은 선물 먼저 개봉해 볼게요.
이거부터 열어보도록. 아직 안 열어봤죠?
네, 안 열어봤어요.
어? 잠깐만, 매트 아니야, 이거?
매트 아니, 파일인 것 같은데요.
파일인 것 같은데요?
어, 제가 그때 파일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 파일을 선물해 준 것 같은데.
아, 맞아. 자, 뜯어봅시다.
안 나온다, 이거 생각보다.
어, 포장 잘 해놨네요.
네.
어, 힘센 친구.
헐크 친구.
헐크버. 와, 역시! <laughs> 바로 뜯었어요.
보세요, 여기에는 들기구가 있고, 어?
오! 오, 안에 필기구! 오, 이거 좋다!
가위도 있어요. 오, 이 친구 오천 원을 샀어요.
우와, 이거 진짜 좋다. 한번 뜯어보세요.
어. 아니, 이거는
어, 잠깐만, 자두? 자두? 예, 좋습니다. 자두 엄청.
알류점도 있어.
와, 와, 이거 진짜 보정, 진짜 대박이다.
푸짐해요. 나도 헐크 버스트가 될 거야! 됐다!
생일의 파워입니다.
여기 다 나와 있어. 여기 전, 여기 있어, 전부. 보세요. 여기 보시면 오천 원이고 라바예요, 라바.
문구 선물 세트.
자, 보세요. 여기 이렇게 손잡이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손잡이도 있어요.
가방으로 들고 다녀.
가방처럼도 댕겨다닐 수 있고, 어, 여기에 뭐냐, 필통도 있고, 어, 스티커도 있어.
오, 보세요.
와, 리얼 푸짐한데?
오, 라바 귀한 스티커네요.
그리고 여기 가위랑, 어, 이거, 이거 뭐냐?
우와, 진짜 필기구가. 우와, 이거 형광펜이네.
가위, 가위! 어린이가.
어, 이렇게 지우개랑 이게 라바네요. 형광펜 보여주세요. 생일이. 그 연필.
와, 이런 가위랑 형광펜.
딱 넣고, 지우개.
좀 좋은 것 같은데?
스티커도 있고.
지우개.
네. 자, 이제 테이프님이 주신 선물을 개봉할 차례입니다.
아.
자, 뭘까요? 그럼, 자, 여기에는 뭐지?
제, 일단은, 저, 잠깐, 제,
이렇게 어, 또 여기에 이렇게 젤리가 있어요. 라바? 또 야구볼이 있어요. 야구볼. 새콤달콤.
뭐?
어, 그리고 작업용에 필요한 장갑도 주셨습니다.
봅시다.
카메라, 카메라.
짠!
젤리 먹방!
자, 여러분 이렇게 세팅을 해봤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까 소개해드린 젤리들 그리고 먹을 것들이 있습니다. 스포츠 장갑도 있고.
쓰리, 쓰리, 투, 원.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 페이퍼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선이 생일 축하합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일단 또
우영님이 먹어보고 싶어. 이거 그냥 안 먹었어요. 아직 뜯어놔.
빨간 색깔이랑 삼 단인 것 같아요.
저도 안 먹어보고 가지고. 우리도 한번 먹어봅시다, 이거.
제일 기, 기대된 거 야구볼.
우영, 아니, 우영. 테이프님이 야구 좋아하셨잖아요, 예전에. 많이.
맞아요.
지금은 근데 음.
축구.
초콜릿입니다. 이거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저 이거를 진짜 다 먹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까면 초콜릿이 들어있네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저는 제 스타일 아니어가지고.
네, 먹어봐요.
그 다음 이건 제가 좀 기대되는 건데요. 이제 미리 보여드리려고 뜯어놨어요. 이거는 좀 콜라 맛 젤리네요. 팜라임 콜라 맛 젤리. 이렇게 생겼어요.
먹어봐요. 일단 초록. 저 먼저 먹어. 먹어. 님도 먹어봐. 님은 초록색, 초록색.
저도 한 개 먹어야죠. 우리도 먹어봅시다. 진짜 콜라 젤리 맛. 많이 먹어본.
그리고 이 젤리는 제가 모르는 것 같은데.
근데 저거 이거 진짜 좋아하는 젤리거든요.
뭐야?
우영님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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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
테이프님이, 아 Paper님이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자, 이거 맛있는데. 보세요. 일단 이것도 짜볼게요. 이렇게 두 개가 묶음으로 나와 있는 건 못 봤네요.
뜯어주세요.
와, 이 젤리 맛있어요. 댓글만.
젤리요?
여기요. 맛있게 보이죠? 돌고래 먼저 먹어, 먹어볼게요.
상황.
돌고래. 됐는데 맞나, 여기? 아! 그리고 여기에 방금은 네모였는데 동그라미예요. 좀 큰 동그라미. 셰프님, 왜 이렇게 소주를 먹고 있어요?
오, 쓰레.
어, 이렇게
근데 이,
이런 것도 있어요, 여기.
이 젤리 모양이 특이하네. 어디? 자동차 모양.
아, 그 제가 방금 먹었던 그 동그라미는 딸기맛.
딸기맛, 딸기맛.
음, 이거, 이거 맛있어.
저도 한번 먹어볼까요? 저 이거는
오레오 맛이에요, 오레오.
제 스타일이 별로 아니었는데.
맛있어요? 아, 뭐?
이거는 약간 그거 막 어, 오백 원 넣고 살 수 있는 거 알죠? 막 유리에 붙으면 찰싹 붙는 거.
이거 뭐야?
이거는 네, 이 돌고래인 것 같아요.
끈끈이
뭐라 해야 되지?
저 이거 먹어봐도 돼요?
생일 축하합니다. 음, 아니요. Paper님이 먹어야죠.
음, 이건 맛을 설명할 수 없어요.
뭐요?
젤리 같은 거는 원래.
맛이 다 섞여 있는 거 아니에요?
맛있어요? 뭐야, 저.
안 보여, 안 보여.
카라멜이랑 좀 옆으로, 아니, 숙이세요.
좀만, 똑바로 앉으세요.
이 카라멜과 새콤달콤은 이제 맛을 다 아니까 그냥 대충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뭐 하세요?
비닐 왜 에이에스엠을 해요?
자,
야구공 다 탈출했어.
<laughs> 그러니까 굴러서 계속 밖으로 나가요.
아, 몇 개 잃어버린 것 같은데.
동그라미라서.
네, 그러게요. 왜 이렇게 많이 없어졌지?
세 개밖에 없어졌어. 아까 그렇게 많은 게. 설마 여기 안에 있나? 빨리요.
네, 넣읍시다. 잘 안 보이네.
야구공 개꿀맛?
다시 야구공 꿀맛이라 해. 개꿀맛이야.
야구공 개꿀맛.
아니, 개꿀맛 말고 꿀맛이라 해야지.
야구맛? 응. 야구공 개꿀, 야구공.